안녕하세요, 특장티 박차장입니다. 요 며칠 굉장히 많은 폭우가 내렸는데 댁내 평안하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저 박차장도 비 오는 동안 조심스럽게 움직였습니다. 우리 차주님들도 폭우 속에서 운전하시느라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스즈 엘프 삼 점 오 톤 냉장 원바디 차량입니다. 이스즈 엘프 축간거리 삼천팔백십오짜리 카고 차량을 출고 후 냉장 원바디를 올려서 구조 변경받은 모델입니다. 냉장 원바디는 길이 오천, 폭 이천삼백, 높이 이천이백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공차 중량은 육천팔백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 그럼 날이 굉장히 뜨거운 관계로 빠르게 둘러보겠습니다. 이스즈 엘프 모델입니다. 엘프가 진짜 그 요정이란 뜻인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Moving the world, 세상으로 움직이다. 얘네들은 이제 smoother라 그러더라고요, 변속기를. 백구십 마력에 삼 점 오 톤입니다. 마력수는 마이티나 더센보다도 높습니다. 마이티 뭐 백칠십 마력, 더센 백팔십육 마력보다 높은 백구십 마력. 요 엘프가 단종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운행하시는 분들은 승차감, 뭐 연비, 힘 전체적으로 다 만족하세요. 이 뒤쪽 공간이 있는 슈퍼캡이 아닌 일반 캡이라서 그렇지 운송하시는 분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전면부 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엘프 레터링, 크롬으로 된 이스즈 레터링, 벌브 타입의 헤드라이트랑 측면 방향지등, 이것도 벌브 타입입니다. 차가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여기 쪽으로 보면 워셔액 분사구멍, 직관적으로 설치된 와이퍼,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큼직큼직합니다. 일축 타이어 이로에 칠십오 알 십칠 점 오 싱글 타이어입니다. 휠은 스틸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일축 서스펜션 이렇게 리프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냉동기는 대광 서머마스터 티 삼천육백짜리 육구 매립 타입 메인 냉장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히팅기가 포함된 모델입니다. 윙바디는 냉장 원바디 날개 하나짜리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날개 재질은 골드폼 압축 판넬, 윙 커버, 마감, 레일 전부 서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삼 점 오 톤급에서는 가격 문제를 잘 적용을 하진 않지만 이렇게 차주분께서는 자동 잠금 장치를 선택을 하셔서 적용을 하셨어요. 앞쪽 윙 스토퍼, 자동 잠금 장치, 서스 흑바지, 구동축 타이어도 일축 타이어 같은 이로에 칠십오 알 십칠 점 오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더블 복륜 타이어입니다. 구동축 서스펜션 리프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윙바디 안쪽으로 오르내리기 편하도록 접이식 스텝을 적용하였습니다. 끝단 표시등, 뒤쪽 윙 스토퍼, 뒤쪽을 보게 되면 엠케이 스탠드형 단단동 리프트를 적용하였습니다. 리어 도어가 있고 그 위를 리프트가 덮는 형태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리프트 컨트롤, 앞쪽으로 대광 서머마스터 육구형 매립 타입 메인 냉장기 티 삼천육백을 장착을 하였습니다. 앞쪽 이 트랙 거리 겸 보강대, 윙 날개 안쪽으로 매립 타입 이트랙 세 줄을 적용을 했고요. 전체 체칼밀 마감을 적용하였습니다. 대들보 커버를 서스로 마감을 하였고요. 천장 쪽으로 보온재 마감, 그리고 매립 타입 실내 등을 적용하였습니다. 덮개, 소위 말하는 현장용으로 혓바닥 적용을 하였고요. 뒷문 안쪽으로 서스 아대걸이 걸레바지를 적용하였습니다. 바닥 바구니는 이트랙 타입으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투톤의 인조가죽 시트, 통풍 기능, 열선 기능을 보이지 않습니다. Two spoke steering wheel, 이스즈 혼, 띡띠기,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이 디지털 느낌은 아닌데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좌측에 연료 용량, 우측으로 엔진 온도 체크, 좌측으로 알피엠, 우측으로 속도, 계기판 좌측으로 차체 자세 제어라든지 후방 경보를 이끈다든지 차선 이탈 경보, 라이트 조사각이라든지, 계기판 우측으로 크루즈 컨트롤 조작 버튼, 센터 fascia 중앙으로 이렇게 엘시디 모니터, 그 아래쪽으로 공조장치, 전동 조절 사이드미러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이제 시가제, 엘시디 모니터 옆쪽으로 이렇게 디지털 타코메타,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타코메타 아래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는 컵홀더, 냉장기 컨트롤, 예, 온도 이렇게, 기어 조작 레버, 사이드 브레이크 레버, 이쪽으로 이렇게 컵홀더, 예, 룸미러 있는 위치에 이렇게 룸미러 제거하시고 이렇게 블랙박스 모니터를 설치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수납함, 선 바이저, 조수석 앞쪽 수납함, 선 바이저, 예, 룸램프. 차량 실내는 우리나라 그 마이티나 더센처럼 슈퍼캡이 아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day cab이에요. Day cab이다 보니까는 후면 뒤쪽 공간이 좀 협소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요 시트 착좌감, 그리고 요 스티어링의 느낌, 예, 무난합니다. 차량 실내는 이렇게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스즈 엘프 냉장 원바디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이스즈 엘프 모델이 도로에서 많이 흔하게 보이는 모델은 아닌데 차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차량 구입이나 특장 제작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요, 언제든 이 박차장에 연락 주시면 친절 신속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여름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